흔치 않은 대단지인데요. 분명 이 지역을 영끌하셔서
네, 이곳은 효원공원이라는 곳입니다.
함께 같이 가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부티비의 소장.
영주입니다. 아, 네. 오늘 저희는 수원시 영통구 매탄동에 나와 있는데요. 영통구는 수도권에서 유일하게 집값 하락률이 올해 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진 곳이라고 해요. 작년 영끌족들이 몰리면서 가격 영향을 좀 많이 받았는데요. 하지만 수요층은 또 탄탄한 곳이라고 합니다. 그 이유를 혹시 아시나요, 소정씨?
그럼요. 여기 무려 삼성 디지털 시티가 있지 않습니까?
네, 맞아요. 특히 매탄동은 광교 다음으로 삼성 직원들의 인기도가 아주 높은 곳입니다. 오늘 가볼 단지도 삼성 직원들의 원픽 단지라고 하는데요. 함께 같이 가보실까요?
가시죠. 네, 저희는 수원시청역 팔 번 출구로 나왔는데요. 이쪽 앞쪽에 보이는 곳까지 쭉 인계동 상권이 이어져 있어서 한번 가볼게요. 이렇게 좀 겉에는 진짜 증권사랑 은행이랑 유흥 분위기는 안 나는데 안쪽으로 들어가면 그런 게 많이 있다고 하네요.
네.
안에 한번 볼까요?
네.
꽤 많은 유흥상가가 있어서 굉장히 시끄러워요, 여기가.
네. 그냥, 어, 여기 지금 아침이긴 한데 그래도 약간 어떨지 대략 짐작은, 짐작은 가네요.
네, 느낌이 오죠. 쭉 걸어와서 이제 상권 끝 무렵인데 이렇게 뉴코아 아울렛이 크게 자리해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재건축 추진 중인 단지죠.
네. 매탄주공 사, 오 단지로 가보겠습니다.
네, 이곳은 뉴코아 맞은편에 있는 매탄주공 사, 오 단지인데요. 재건축을 추진 중인 곳이죠.
네, 여기가 영통 이 구역으로 현재 재건축 추진 중이고 이주 개시 안내 플랜카드가 붙었네요.
네, 내년 이월까지 이주를 완료해야 하는 곳입니다.
네. 여기가 재건축이 진행이 되면 사천 세대 대단지로 이제 탈바꿈이 된다고 합니다. 어, 여기가 칠월에 그 관리처분 계획 인가가 되었고 이십육 년에 완공 예정이지만 역시나 이십육 년에 완공되기 좀 어려워 보이죠?
이주가 얼마큼 빨리 되는지, 그리고 요즘 또 건설 업계가 좀 안 좋잖아요, 시장이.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얼마나 걸릴지 예측할 수가 없네요.
뭐 이 주 전이라 그런지 주민분들이 거주하고 계시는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진짜 오래됐네요.
네, 여기가 팔십오 년식이라서 입구 자체가
정자가 굉장히 많이 낡았네요.
네.
아, 이 정도면 진짜 <laughs> 해야겠다.
여기가 재건축이 되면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삼십오 층까지 총 삼십일 개 동이, 어, 만들어진다고 하고요. 매탄주공 사, 오 단지가 둘 다 천 세대가 넘는 대단지예요.
음,
그래서 여기를 재건축하면은 <laughs> 엄청 크게 탈바꿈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여기가 또 재건축이 이미 가격이 반영이 되어서 주공 사, 오 단지가 십팔 평 기준으로 칠억대까지 상승을 했어요. 그래서 매탄주공 오 단지 같은 경우에는 아직 완공 전이지만 십억을 호가하고 신축이 되면 당연히 더 가격이 상승될 것으로 보여요.
음...
그러면 옆에 광교와 시세가 비슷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재건축이 진행되는데 중요한 조건 무엇인지 알고 계신가요, 소정 씨?
전 알고 있죠. 바로 용적률과 대지지분이죠.
그럼 이 용적률과 대지 지분이 어떻게 되면, 어, 재건축 가능성이 높은 걸까요?
용적률은 낮을수록, 대지지분은 클수록 유리하죠.
아, 네, 맞습니다. 용적률 이백 이하, 대지 지분율은, 어, 십오 평 이상인 아파트를 고르는 게 좋겠죠. 이 매탄 사, 오 단지도 용적률이 백이십이고 대지 지분은 이십 평 이상이에요. 굉장히 기준을 훨씬 웃도는 수준이죠. 그래서 재건축의 사업성이 나오고 진행이 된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저희는 이제 다음 장소로 가보실까요? 네, 이곳은 효원공원이라는 곳입니다.
네, 일단 되게 산책로가 넓어요.
음, 넓고 앞에 광장도 있고 아주 아주 좋습니다. 이제 저희는 앉아서 영통구 매탄동의 교통, 호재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릴게요.
네, 수원의 교통 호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우선 크게 네 가지의 교통 호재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천이십육 년 어, 개통 예정인 신수원선이 있는데요. 아주대 입구 삼거리역에 생길 예정입니다. 이게 개통 시 출퇴근 시간대 경수대로 그 정체가 많이 해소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두 번째는 수원과 양주 구간을 잇는 지티엑스 신호선이 있는데요. 이 구간이 개통될 경우 삼성역까지 이십이 분이 걸리고 의정부역까지는 사십 분이 걸립니다. 그리고 또 수원을 그 케이티엑스의 거점으로 만들면서 이것이 개통될 경우 수원역에서 서울역까지는 삼십 분이 걸리고요. 수원역에서 대전역까지는 사십오 분이 걸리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일 호선 트램이 있는데 계속 진행을 하고 있지만 잘, 어, 진행이 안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게 십 년간 계속 지지부진한 상황이라서 조금 계획이 계속 진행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음. 네, 그러면 계획된 철도망이 모두 완공이 되면 케이티엑스의 지티엑스, 신수원선, 국철 일 호선과 수원 일 호선까지 모두 이용할 수 있는 거네요.
네. 네, 맞습니다. 완전 교통의 요지가 되는 거죠.
네, 그러면 이제 저희는 랩스 기준으로 거래가 가장 많이 된 곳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가시죠. 저희 이제 효원공원에서 단지로 이동하려고 하는데요. 이렇게 구름다리로 연결이 되어 있어서 바로 단지로 갈 수가 있습니다.
아, 여기 동네 주민분들은 바로 구름다리 건너서 산책로 오실 수 있네요.
그러니까요.
정말 좋겠습니다.
이거 정말 좋겠다. 그 앞쪽에 오늘 가볼 단지가 보이네요.
네, 매탄위브 하늘채입니다.
이렇게 단지 안에가 굉장히 좋은데요? 되게 안에 막 횡단보도도 있고.
와, 공간거리도 꽤 넓은 것 같아요. 여기가 삼천삼백구십일 세대로 되게 대단지이잖아요. 총 삼십오 개 동이고 주차 대수는 사천육십삼 대로 가구당 일 점 일구 대예요. 그리고 준공년은 공팔 년식이고 타입은 이십사, 이십구, 삼십이, 삼십삼, 삼십구, 사십칠 평으로 총 여섯 개 타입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백구 동과 백십칠 동이 매탄중 쪽과 가까워요. 그래서 그쪽이 로얄동이고 지하철이나 버스나 상권 이쪽에 접근성이 좋습니다. 그리고 단지에서 걸어서 도서관이나 영통구청 그리고 바로 옆에 학원가를 편하게 이용할 수 있고요. 어, 수원시청역이 가깝고 씨지브이나 홈플러스, 뉴코아 아울렛도 가깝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광교생활권도 가깝고요. 크게 종합병원 세 개가 있어요. 아주대병원과 동수원병원 그리고 가톨릭대 병원이 있는데 이 아주대병원은 이국종 교수님이 계셨던 최상위 병원에 속합니다.
어, 저기 초등학교 아닌가요?
네, 맞아요. 매탄초등학교예요.
어, 이렇게 가까이 있어요?
단지에서 바로 걸어서 초등학교로 들어갈 수가 있어요.
음.
네, 매탄초뿐만이 아니라 매탄중도 단지와 바로 연결이 돼 있습니다. 여기가 초중고가 다 같이 있는 흔치 않은 대단지인데요. 부모님들이 아이들 편하게 학교 등하교 시키기 좋은 곳으로 되게 유명합니다. 이 단지에서 초등학교는 매탄초, 효동초를 보내고 중학교는 매탄중, 매현중을 보낼 수 있는데 선택이 가능하고요. 고등학교 역시 좀 많아서 선택지가 다양한 것 같습니다. 매탄중학교는 학업 성취도 평가율이 구십 퍼센트이고요. 매현중은 팔십이 퍼센트인데 매탄중이 학군이 더 좋습니다. 여기 단지 내에 유치원도 있는데요. 리라 유치원이 있습니다.
초고죠? 저 앞에 있는.
네, 맞아요. 직장인 부부 입장에서 아이가 있으면 이 유치원의 거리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렇게 단지 내 유치원이 있으면 굉장히 메리트가 크다고 합니다.
네, 저희 이제 이렇게 매탄위브하늘채 함께 살펴봤는데요. 아, 이렇게 보기만 해도 진짜 실거주민들의 만족도가 진짜 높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근데 거주민 만족도가 높아서 작은 평수에서 큰 평수로 갈아타시는 분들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최근 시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이십사 평 기준으로 매매는 사억 팔천오백만 원, 전세는 삼억 원, 월세는 삼천백사십만 원, 그리고 일억 원에 백이십만 원 나와 있습니다. 십일월 실거래가를 말씀을 드리면 전세는 이억 구천만 원 실거래되었고요. 월세는 이천백삼십만 원 거래가 되었습니다. 매매는 십일월은 실거래가가 없고요. 시월에 사억 칠천만 원 거래되었습니다. 그리고 삼십이 평 기준을 말씀드리면 매매는 육억 원 나와 있고요. 전세는 삼억 팔천만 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월세는 삼천백칠십만 원 나와 있습니다.
십일월 실거래가를 말씀을 드리자면 매매는 육억 이천만 원 거래되었고 전세는 사억 거래되었습니다. 그리고 월세는 오천에 백팔십만 원 거래되었습니다. 지금 현재 삼십이 평 기준으로 수지구 죽전과 가격이 비슷한 상황인데요. 이십사 평 기준으로 작년 십일월에 육억 육천팔백만 원에 거래가 됐던 것이 그 이후에는 사억 칠천만 원에 지금 거래가 되어서 약 이억 원 정도가 빠졌습니다. 그리고 삼십이 평 기준으로 작년 칠월에 팔억 천칠백만 원에서 최고가를 기록한 이후에 어, 육억 이천만 원으로 거래가 되어 현재 이억 원이 빠지고 이 년 전 가격으로 회귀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주요 업무 지구까지의 거리를 말씀을 드리자면 삼성수원 사업장까지는 어, 도보로 십오 분이 걸리고요. 강남역까지는 한 시간 육 분이 소요됩니다. 그럼 삼성수원 사업장으로 한번 같이 가보실까요?
네, 저희는 이제 단지에서 나와서 학원가랑 삼성 디지털시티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보니까 영어 수학학원 같은 게 많은 것 같아요.
음,
영어 수학학원, 뭐 미술학원, 음악학원, 물론 뭐 학원 플러스 병원이나 은행이 있긴 한데
은행. 근데 이렇게 클 줄 몰랐는데요, 저는?
어, 스터디 카페도 있고 좋은데요?
학원가 생각보다 되게 크네요. 저기까지 학원이 쭉 이어졌어요. 여기가 구청이구나. 여기 구청은 되게 좋은 동네에 있다고 그러잖아요.
구청이 있는 곳이 또 이제 상권이 되게 활성화되기가 좋고요.
네. 근데 동네가 진짜 깔끔하고 예쁜 것 같아.
지금 저희 눈앞에 보이는 곳이 바로 삼성 디지털 단지인데요. 삼성전자 직원 수가 몇 명인지 아세요?
몇 명이나 되나요?
와, 십일만 사천 명이나 된다고 하는데요. 그 중에서 이제 가장 많은 직원들이 근무하는 곳이 바로 이 삼성수원 사업장이라고 해요.
음.
여기가 바로 삼성전자의 본사이기도 하고요. 매탄동에서만 십삼만 명 정도가 어, 삼성 직원들이 거주를 하고 있다고 해요. 그만큼 압도적으로 많이 살고 있는 동네인데 평균 연봉이 일억 원 이상이라고 합니다. 그만큼 이 수요층이 두텁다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광교가 비싼 이유를 이제 호수공원도 있지만 이 삼성 수원 사업장 그 직주 근접이라는 이유가 되게 큰데, 만약에 매탄동에 신축이 생긴다 그러면 매탄동이 더 가깝잖아요.
음. 그쵸.
삼성 수원 사업장 도보로 십오 분 가능한데, 그러면은 광교만큼이나 시세를 견인할 수 있는 힘이 생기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음. 음.
네, 지금까지 수원시 영통구 매탄동 소개해 드렸는데요.
이 년 전 가격으로 어, 떨어졌지만 이곳은 삼성전자 직원들이 많고 수요가 탄탄한 만큼 다시 가격이 상승할 수 있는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분명 이 지역을 영끌하셔서 좀 많이 힘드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시간이 지나면 또 어느 정도 탄력성을 회복할 것이라 생각하고 좌절하지 말고 힘내시기 바랍니다.
네, 맞습니다. 하지만 이 수원에 올해 입주 물량이 몰리면서 하락세에 영향을 준 것으로 보이는데요. 올해 일만 가구에 이어서 내년에 구천 가구가 공급될 예정이기 때문에 이 하락세가 좀 이어지지 않을까 하는 평가가 많습니다. 하지만 근처에 광교 호수공원과 월드컵 경기장 그리고 화성 행궁까지 놀거리와 볼거리가 가득한 이 수원은 가성비 동네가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 네, 지금까지 수원시 영통구 매탄동 함께 살펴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음. 부탁드립니다.
안녕!